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했어? 헉, 콜라! 너 어떻게 유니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안 되겠어. 너랑은 오늘부터 절교야. 곰곰이였어? 아이, 아니야. 별거 아니야. 우리 곰곰이도 왔으니까 빨리 다이어리나 열어보자. 앙, 앙, open the diary. 유니 언니, 오늘 장난감 놀이를 하다가 친구에게 장난을 쳤는데 친구가 화났어. 사과는 했는데 친구의 화가 아직 안 풀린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다시 옛날처럼 친하게 지낼 수가 있을까? 음, 곰곰이는 장난이었는데 그런 상황이 돼서 너무 속상했겠다. 유니도 그런 적이 있거든. 친구랑 다퉜을 때는 아, 이제 진짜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을 한 적이 정말 많아. 그럴 땐 이렇게 하면 돼. 친구에게 내 진심을 내비추는 거지. 있는 그대로 말이야. 그러면
유니 누나,
이게 무슨 소리지?
친구 고민으로 유니에게 도움을 요청한 곰곰이들의 목소리인 것 같아요.
아, 친구 고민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 곰곰이들이 정말 많구나. 좋았어. 그럼 유니가 지금부터 상황별로 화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자, 첫 번째 곰곰이부터 들어와.
친구가 제 말에만 부정적인 대답을 해서 말다툼을 하게 되었어요. 다른 친구들과 다 같이 노는데 그 친구와 있는 게 어색하고 힘들어요.
음, 우리 시아 곰곰이가 많이 속상했겠다. 내 말끝마다 부정적인 대답을 하는 친구라. 음, 일단 곰곰아, 너의 의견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친구랑 싸울 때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야. 너 때문에 그랬잖아. 너 때문에 내가 더 부정적으로 변하는 것 같잖아. 친구가 생각을 했을 때, 어? 왜 내 탓으로 다 돌리지? 요렇게 생각하는 대화법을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 너가 아닌 나 대화법으로 바꿔서 이야기를 해보는 거지. 예를 들어서 아이 뭐야, 딱 봐도 맛없게 생겼네. 아이 난 저거 안 먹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하면 우리 곰곰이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맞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 나는 저 음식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내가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속상하다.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를 하는 거지. 너 때문이야 가 아닌 나 대화법. 어때? 좀 괜찮은 방법인 것 같지 않아? 응? 그럼 다음 곰곰이로!
제일 좋아하는 친구 두 명이 있는데 사소한 말 한마디로 둘이 절교했어요. 이후에 친구를 부를 때 자꾸 눈치를 보게 되고 둘이 만날 일이 안 생기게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다시 옛날처럼 다 같이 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솜곰곰이, 아유, 너도 가운데에서 맘고생 좀 많이 했겠는데. 아마 그 친구들도 서로가 엄청 싫은 건 아니고 좀 어색해서 지금 친해지고 싶어도 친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일 거야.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 너가 우정의 큐피드가 돼주는 거지. 아하하. 일단 친구를 같은 날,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둘 다 동시에 약속을 잡아. 셋이서 만나면 그 친구 두 명은 분명 막 동공 지진 나고 막 그때 곰곰이 너가 어기역차! 이렇게 외치는 거야. 응? 어기역차가 뭐냐고? 어! 어떤 이야기인지 들어주고, 기! 기분을 이해해줘. 역! 역지사지로 생각하고 공감해주고, 차! 차이가 있음을 인정하고 약속하는 거야. 너와 나의 생각에는 차이가 있지만 그럼에도 서로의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기로. 어때? 너무 좋은 방법이지 않아? 곰곰아, 너가 친구의 큐피드가 꼭 돼야죠. 근데 여기서 멈추기에는 아직 좀 아쉬운 것 같아. 우리 곰곰이들의 친구 고민 사연이 이렇게나 많은지 유니 지금 알았거든. 그럼 유니가 직접 초등학교 앞으로 가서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보고 해결 방안을 찾아줘야겠어. 그럼 같이 가볼까? It's playtime! 짠! 유니가 오늘 곰곰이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이렇게 초등학교에 찾아왔어! 그럼 빨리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게! Go! 곰곰이가 친구랑 다퉜는데 화해를 하는 방법이 궁금하다 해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왔어. 먼저 자기소개 해주세요. 이름이랑 나이가 어떻게 돼요?
이지수요.
지수 몇 살이에요?
아홉 살이요.
아홉 살 지수. 우리 친구는 나이랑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은 강지유고 나이는 아홉 살이에요.
아, 이름이 되게 비슷한데? 쌍둥이 아니죠?
아니에요.
아, 쌍둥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우리 친구는 혹시 친구랑 싸웠던 적 있어요?
네.
혹시 어떻게 하다 싸우게 됐는지 알 수 있을까요?
급식실 앞에서 먼저 받으려고 했을 때 자기가 먼저 섰다고 싸웠어요. 모든 활동을 할 때 어떤 친구가 색연필은 학교 생활 때 꼭 필요하는데 그걸 빌려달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그 색을 써야 돼가지고 제가 먼저 쓴다고 했는데 삐져서 싸우게 됐어요.
응, 응, 응. 아이고, 많이 속상했겠네. 그때 너무 속상했죠, 친구들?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 화해를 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어떻게 해서 화해를 하게 됐어요?
먼저 미안하다고 하고 다시는 안 그러자고 그랬.
응, 응, 응. 허, 그 친구가 새치기를 했지만 친구가 먼저 그 친구랑 화해를 하고 싶어서 사과를 먼저 했어요. 맞아요?
네.
우리 친구는 어떻게 하다가 그 친구랑 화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제 생각을 얘기하고 제 마음이랑 얘기하니까 화해가, 화해가 됐어요.
응, 응. 아, 친구는 내 생각을 정확히 얘기해서 그 친구랑 화해할 수 있게 되었구나. 맞아요?
네.
어, 우리 친구들 너무 똑똑하고 너무 착한 것 같아요. 다 같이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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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해 해볼까요? 시, 시, 시작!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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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해! 자, 다음 친구!
오 학년이고요.
네네.
강민지예요.
아, 오 학년 민지 친구 엄청 씩씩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혹시 친구들이랑 싸웠던 경험이 있는지 유니한테 알려줄 수 있어요? 싸운 적 있나요?
어, 너무 많죠.
어머, 너무 많대요.
계속 놀리고 막 그래가지고 막 몸으로 살짝 장, 장난치고 그렇게 해서.
네. 아, 친구의 장난으로 우리 친구가 많이 속상했군요. 맞아요?
네.
우리 친구는 어떻게 하다가 그 친구랑 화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하루 지나고 나면 괜찮아지더라고요.
아,
그냥, 그냥 싸운 게 아예 기억에서 삭제된 느낌이랄까, 그렇게.
아, 네, 좋습니다. 친구들 오늘 인터뷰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자, 이번에는 유니가 남자친구들을 섭외해 왔습니다. 우리 친구는 어떻게 하다가 친구랑 다투게 되었어요?
친구랑 반에서 같이 노래를 크게 불렀는데 친구가 그거 뭐 시끄럽다고 계속 뭐라 해갖고 말로 좀 싸웠어요. 근데 선생님까지 와갖고 같이 그 이렇게 혼났어요.
아. 아이고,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일단 우리 곰곰이에게 어떻게 하면 친구랑 싸웠을 때 화해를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조언 같은 거 해줄 수 있어요?
일단은 너가 그 싸운 친구에게 먼저 다가간 다음에 사과를 하면은 될 것 같아.
먼저 다가가는 방법이 좋을 것 같다. 친구들 오늘 너무 고마워요. 안녕! 자, 다음 친구들을 만나러 와! 친구랑 싸웠던 경험 있나요?
네.
아, 어떻게 하다가 싸우게 됐죠?
이름을 자꾸 놀려갖고 그게 마음이 너무 속상했어요.
아, 그러면 그 친구랑 어떻게 해서 화해를 할 수 있게 되었는지 또 물어볼게요.
그, 제가 그 양보를 많이 해본 사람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어, 참고 그냥 그 친구에게 양보해줬어요.
아우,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화해를 하지 못한 우리 곰곰이에게 한마디씩 해줄 수 있어요?
싸우면 미안해 하고 선, 예쁜 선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아주 좋은 해결책 많이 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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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곰곰이들을 만나러 와! 우리 친구들 혹시 친구랑 다퉜던 경험 있어요?
좋은 장난감을 먼저 가지려고 그것 때문에 몸싸움을 한 적이 있어요.
그 친구랑 화해를 했나요?
네, 제가 먼저 말을 걸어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화해를 한 적이 있어요.
아, 친구에게 먼저 미안하다고 사과를 건네서 친구랑 화해를 할 수 있게 되었구나. 맞아요? 네. 아, 좋아요. 그러면 혹시 우리 곰곰이가 친구랑 싸워서 걱정이 많다고 하거든요. 곰곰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곰곰아, 네가 먼저 말을 건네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아, 너가 먼저 용기를 내서 말을 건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우리 친구가 얘기를 해줬어요. 호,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친한 친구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써줄까요?
애들아, 우리 싸우지 말고 친하게 잘 지내보자. 우리 영원히 친구하자.
우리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 오늘은 친구와 화해하는 법을 알아보았다. 곰곰이들이 알려준 솔루션. 먼저 다가가기, 먼저 사과하기, 작은 선물 준비하기. 곰곰아, 친구랑 얼른 화해하고 예쁜 우정 만들기 바래. 후, 다이어리 다 썼다. 곰곰이들 또 고민이 생기면 유니의 방에 놀러와. 유니의 오픈 유니의 오픈 다이어리. 해피패밀리 캐리.